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는 렉서스의 럭셔리 스포츠 컨버터블, 럭셔리한 컨버터블의 진수가 바로 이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LC500입니다. LC500. 기존의 쿠페 같은 경우에는 LC500H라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과 5.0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이 있었는데, 컨버터블 모델 같은 경우에는 5.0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자연흡기 방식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럭셔리 스포츠카 컨버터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op이 열리는데 딱 15초면 돼요. 아주 편안하게 럭셔리하게 스포츠카의 감성을 즐길 수 있는 스포츠카 함께 보시죠.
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때요? 차가 좋아요?
<laughs> 네, 사고 싶습니다.
사고 싶어요.
제가 사는 게 낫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LC500H가 아니라 그냥 LC500이잖아요.
네, LC500 컨버터블.
LC500H 컨버터블은 왜 안 들어왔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하면은 이제 뒷좌석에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실립니다. 뒷좌석 뒤쪽으로.
그렇죠.
근데 그 위치에 이제 soft top storage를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크기의 차이는 있는데 top을 넣어가면서 공간이 안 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컨버터블의 모델을 개발이 조금 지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글로벌적으로도 하이브리드 모델은 지금 현재 없는 거죠, 아직.
그렇습니다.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너무 좋아서 컨버터블에도 하이브리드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서.
그렇죠. 컨버터블의 제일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그 LC 같은 경우에는 이제 5리터 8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폭발적인 사운드를 이제 위에가 열린 상태에서 full sound를 즐길 수 있다라는 full sound driving이라는 게 가장 크게 뭐 쿠페 대비해서 뽑을 수 있는 점일 것 같고요.
The road ahead, it twists and turns, and the sun it beats down.
아무래도 이제 soft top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제 저거는 컨버터블 차량이다 라는 걸 또 알 수가 있고, 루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soft top이랑 hard top이 있을 텐데 soft top을 채용을 하면 hard top 대비해서는 소음 차단이나 방수나 도난이나 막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4중 구조 소프트탑 roof를 적용을 했고요.
네.
제일 겉에 면에는 아크릴 섬유, 100% 아크릴 섬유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할 수 있는 소재를 사용했고, 그 사이에는 고무 소재랑 플라스틱 섬유 그리고 흡음재를 추가를 하면서 방수랑 방음을 강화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소프트탑이기 때문에 쿠페 대비해서 무게가 조금 더 증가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줄이면서 강성을 높이기 위해서 소프트탑을 구성하고 있는, 네네, 네, 마그네슘.
뼈대는 알루미늄과 마그네슘으로.
네, 강성을 챙기면서 최대한 가벼운 소재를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흡음재를 적용을 하면서도 그런 소음이 유발하는 곳에 집중적으로 흡음재를 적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탑이 열린다라고 보면은 위에서, 그러니까 쿠페 모델을 예를 들면은 저 위쪽이 하드탑이기 때문에 강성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지만 탑이 열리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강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하부에서 강성을 강화를 했습니다.
네.
브레이스를 추가 적용하면서 최대한 고강성을 하면서 경량화까지 챙기면서 뭐 강성을 강화했다라고 보시면
주행 중에 엔진음을 좀 더 실내에서 유입이라든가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잘 들리게끔.
엔진 옆에 이제 흡기 장치에 sound generator를 추가 적용을 해서요.
네.
엔진이 흡기를 할 때 특정 음압을 더 주입을 해서 엔진음을 더 증폭시킨다라고가 들어갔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음압을 상승시키는 정도를 3단계로 나눠서 다이내믹한 주행을 즐길 수 있게끔 마련했습니다.
또 강조할 만한 부분.
LC라고 하면은 제일 많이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은 아무래도 디자인인데요.
네.
2016년에 뭐 모터쇼에서 최초 공개가 되면서 굉장한 디자인적으로 굉장한 호평을 많이 받으면서 그 디자인을 그대로 계승한 컨버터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루프를 개방했을 때랑 개방하지 않았을 때 모두 다 아름다운 디자인을 완성하기 위해서 루프가 열린 상태에서도 tonneau cover랑 뒷좌석의 연결이 자연스럽게 가게끔 깔끔하게 마감을 한 것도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1억 7,800만 원입니다. 개별 소비세 인하 가격이고요.
네. 본래 판매 계획은 몇 대로 생각하고 계시죠?
렉서스코리아 20주년을 맞이해서 20대 한정 판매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주문 생산이라고 들었어요. 인비오드로.
아, 맞습니다. 네, 오더 베이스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I'm chasing down the reasons, answers for what makes this man. Oh, the road ahead.
이거 타고 어디 가십니까?
안드로메다요.
안드로메다. <laughs> 아, 안드로메다 가신다고 합니다.
Yeah, I get up, and I may fall right back down, but your love lifts.